착하지? 정의를 위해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.
꽃으로 피고 태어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 섬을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부디 기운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이 섬을 펼쳐줄게. 또 봐. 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의 움트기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새 생명의 포옹이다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일어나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답을 받아줘.
이 시간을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의 포옹이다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재밌게 놀자. 또 봐.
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은 내가 이 섬을 펼쳐줄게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새 생명의 포옹이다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
생명은 쉽게 이곳에서 시들게. 좋은 꿈을 다시 간다. 일어나.
방송 시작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포옹해.
햇볕을 쬐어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 드리죠.
물결을 깨울 준비 됐어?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엔 내가 우산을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전 괜찮아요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음엔 장난 안 칠. 다시 간다.
또 봐.
미래는 찬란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운이 좋았을 뿐이야. 와, 날아올랐네. 답을 받아줘. 무지개 다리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좋은 꿈을 등장할 시간이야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물결을 깨울 준비됐어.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시들게.
전 괜찮아요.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의 포옹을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당했어.
장난 안 치? 다시 간다. 또 봐.
와, 날아올랐네. 답을 받아줘. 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의 포옹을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
등장할 시간이야. 일어나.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의 포옹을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마음을 열어주세요. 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잘 대해줄게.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새 생명의 포옹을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하늘이 조선을 치유하길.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의 포옹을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